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겠어요?
장난해 지금?
오늘은 여기서 테이크아웃해서 집에 가서 햄버거를 맛있게 한번 먹어보려고요. 밖이 위험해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안에. 그래서 집에 가서 먹으려고. 햄버거 먹자. 언니 배고프다. 오랜만에 먹은.
맛있게 먹어.
이거 아까 크림 들은 거 먹어보자 그런 거. 이게 뭘까? 아까 크림이 들었었는데 한 반으로 깔라볼까? 이게 크림파이예요. 엄청 맛있네요. 한국에도 이거 있죠? 네. 이게 치킨 타르타르 햄버거예요.
맛은 어때?
맛있어요. 이게 빅맥이에요. 먹어볼까요? 한국이랑 별로 맛 차이는 별로 없네요. 근데 맛있어요.
맛은 비슷하지?
맛은 이건 너겟이에요.
맛은 어때?
<clears throat> 보기하고 틀려. <laughs> 맛있어.
맛있어?
<laughs> 이게 별론 것 같잖아. 근데 너겟은 진짜 맛있다.
760엔이니까 둘이서 저녁으로 한 18,000원 정도에 햄버거 세트 2개, 단품 하나, 파이 하나, 치킨 너겟 하나. 그래서 배불리 또 먹었네.
그니까 오늘 저녁은 이것으로 끝! 저녁밥은 오늘 끝이야. 그릇도 안 씻고. 너무 맛있게 배불리 잘 먹었어요. 오늘은 저녁이 이걸로 끝이에요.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